네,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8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곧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 딸이 나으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이제 가나안 여인의 믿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제 제가 15장을 시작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15장 전체는 이제 예수님의 복음 전파의 대상이 유대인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허락된 그와 같은 복음이고 선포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15장이 지금 시작되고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결 예식을 이제 논쟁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방인을 향한 이제 복음의 전파가 정당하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이제 사실은 빗대어서 하고 있는 것인데, 21절에 마침 이제 드디어 가나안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등장하면서 이 가나안 여인이 이제 칭찬을 듣잖아요. 28절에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결국은 이방인에게도 그의 외모, 그러니까 혈통이죠. 따르지 않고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구원이 역사하시고 계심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1절에 보면은 이제 앞서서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보냄을 파송을 받아가지고 사실은 이런 논쟁을 벌인 이유가 예수님을 이제 책잡아서 이제 뭐 재판에 넘기던 어떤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지금 왔던 거죠. 이제 긴 논쟁 끝에 예수님께서 거기를 떠나셔서 두로와 시돈으로 가셨다. 뭐 그런 말씀이 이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복음서에서 이제 이방의 갈릴리 뭐 이렇게 말도 하고 뭐 두로와 시돈이 언급될 때 계속해서 이 갈릴리와 비교되면서 나오는 그와 같은 맥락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두로와 시돈이 이방 땅이고 뭔가 그 매우 지저분하고 더럽고 뭐 변두리인 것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두로와 시돈은 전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 구약 역사에도 보면은 굉장히 페니키아의 수도로서 굉장히 발달한 도시국가였고요. 예수님 당대에도 오히려 갈릴리와 같은 유대의 어떤 소도시들보다도 월등히 발달된 그런 도시였습니다. 로마의 그 부속 도시로서 굉장히 발달돼 있었고요. 실제로 로마가 이제 그리스죠. 이제 알렉산더가 이제 점령하기 위해서 이 페니키아를 점령하기 위해서 두로와 시돈을 공격하는데 매우 애를 먹었던 이제 그런 곳이고, 실제로 그 두로 같은 경우에도 섬이었는데 이 섬을 정복하기 위해서 아예 그 알렉산더가 그 제방을 쌓아버려요, 그냥. 그래서 이제 하나의 반도가 돼버렸죠, 여기가. 이제 그런 정도로 굉장히 전략적 요충지고 발달된 도시고 굉장히 문화와 융성하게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대에도 페니키아, 베니게라고 하는 자체 문명과 더불어서 그리스 로마 문명의 융화를 통해 가지고 새로운 문화적 어떤 융화가 일어나는 그런 도시였고, 그런 점에서 갈릴리나 예루살렘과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굉장히 발달된 그런 도시였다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만 이것이 이방 도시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무시를 당했던 거지 절대로 이 도시들이 어떤 변두리 변방의 도시는 아니었다는 점이죠. 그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왜 여길 가셨을까라는 점은 우리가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도 예루살렘에서도 환영받지 못했던 것이죠. 오늘 15장 초반부에만 봐도 예수님에게 파송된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와가지고 이 게네사렛이죠. 이제 갈릴리의 한 소도시에서 예수님의 고향이죠. 여기서 이제 이적을 행하고 할 때 15장 1절에 보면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렇게 됐거든요. 그 예루살렘 세력으로부터 파송받아가지고 예수님을 책잡아서 옥에 가두던 잡아가던 뭔가 고소를 하던 뭐 이런 사람들이 이미 예수님의 그 이적 행하심과 예수님의 명성을 따라서 뭔가 그 문제 삼으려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엿보고 있었던 사실들을 알 수 있고요. 그런 점에서 이 이방 도시로 가서 예수님께서 조금 안식을 취하려고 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는데 거기서도 쉴 수가 없는 거죠. 22절에 보니까 가나안 여자 하나가 소리 질러 가지고 다윗의 자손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뭐 이렇게 얘기했고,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전혀 반응하시지 않으니까 제자들이 청해서 제발 그 우리 뒤에서 소리 지르는 여자를 좀 보내달라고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다 하는 것으로 이제 우리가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가나안 여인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제 가나안 여인인데 마가복음에 의하면은 보다 구체적으로 소개하기를 수로보니게 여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로보니게라는 말이 이제 시로페니키아라는 합성어예요. 그러니까 페니키아 사람인 거죠. 페니키아 사람, 베니게 사람. 그러니까 두로 시돈에 태어난 사람 맞습니다. 거기서 태어난 사람인데 이제 로마 말을, 헬라어를 말하는 페니키아 사람이라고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도 두로와 시돈이 결코 어떤 촌락이 아니고요. 발달한 도시였고요. 이 여인이 지금 예수님께 나왔는데 이 여인도 페니키아 사람으로서 헬라어를 사용하는 사람이니까 굉장히 품격 있는 로마풍의 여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만 딸이 지금 병들은 거, 귀신 들렸다고 표현되어 있는데 그것이 문제였을 뿐 이 여인은 예수님이나 예수님의 제자들, 뭐 유대인들에게 하등의 뭐 천박하게 여김을 당할 만한 그런 사람이 전혀 아니었다는 것을 지금 본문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귀신 들린 내 딸을 좀 고쳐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24절에 보면은 그 대화에 이제 의문이 가는 거죠. 그 대화의 내용이 매우 불결한 언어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나는 이스라엘의 집 외에 잃어버린 양 외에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면서 마치 인종적 차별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고요. 26절에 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게 마땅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왜 그러셨는지는 알 수 없는데 예수님은 인종적 편견으로 정결과 부정 이런 이야기를 이따위 얘기를 하면서 자기 백성마저도 편견에 가득 찬 눈길로 바라보는 바리새인과 같은 태도를 예수님에게서 지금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리새인들도 제자들한테 왜 당신의 제자의 손을 씻지 않고 먹냐, 그래서 정결예법을 왜 지키지 않냐 이렇게 말했지만은 사실 유대 당시 예수님 당시에 그러니까 유대가 물이 많은 동네가 아니에요. 먹을 물도 없는데 손 씻을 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결 예식을 늘 지키려면은 사실 가난한 사람은 이거 도저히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법 자체가 아무리 거룩하다 할지라도 그 거룩한 법을 지키기 위해서 도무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밥을 못 먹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 그 밥을 먹으면서 매번 사실은 모든 사람이 거룩하게 되는 게 아니라 이 법이 모든 사람이 불법한 자로 정죄받을 지경에 이 구렁텅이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런 악법이고요. 결국은 이 부자와 능력 있는 사람들만이 지킬 수 있는 법을 온 세상에 선포해 놓고서는 사실상 자기들만 경건하다. 그리고 이 법을 지키지 않은 모든 백성들을 향해서 무시와 이 박해 그리고 차별을 정당화하는 이런 법이거든요, 이게. 근데 마치 예수님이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지금 이상하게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표현 자체도 26절에 굉장히 저속해요. 여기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렇게 돼 있지만은 예수님의 말은 사실은 퀴나리온 이런 뜻인데 이게 개의 새끼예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그대로 직역하면은 예수님께서 비속어를 그냥 쓰신 거예요. 예. 자녀의 떡을 취해 개새끼들한테 던지는 게 마땅치 않다. 이런 어떤 차별적 표현을 그대로 이제 표현하시면서 이방인 개새끼들한테 이적 베풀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아주 그 비속어를 사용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여인이 이것을 수용해요. 계속해서. 예. 27절에 보면은 주여 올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27절 볼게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 많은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인이 뭐라 그러냐면 주여 올소이다. 그러면서 여기 주, 여기 κύριος 이렇게 말해요. 여기서 말하는 고백은 사실 하나님을 향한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신적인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 여인이. 이것도 놀라운데 똑같이 예수님의 말을 그대로 받아요. 이게 지금 키나리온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올소이다, 개새끼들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제 주인에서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여기 부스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거예요. 계속해서 개새끼, 부스러기, 작은 조각 이와 같은 경멸적 표현들을 그대로 받아서 저항 없이 받아들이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내 딸을 고쳐주시기만 하시면 내가 소원이 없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지금 이방인에서 보여지는 엄청난 믿음이에요. 이 여인은 자신이 어떠한 취급을 받는가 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어요. 거꾸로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춰지는가, 그 외식이잖아요. 이걸만 관심이 있어요. 예, 믿음이 있다기보다는 자신들이 어떤 대접을 받고 어떻게 비춰지는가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게 아주 극단적으로 비교가 되고 있죠. 바리새인들과 이 이방인 여인이. 그러면서 이 이방인 여인은 이 모든 것들을 그대로 어떻게 받아들이는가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저항 없이 받아들이면서 오직 딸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이 예수님께 온전히 고백하고 예수님께 순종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없으면서 지금 부스러기, 개, 새끼 뭐 이런 이야기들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극도의 겸손을 표하는 반면 강한 신념, 예수님께서 반드시 고쳐주고 구원하실 수 있다는 강한 신념을 지금 여기 표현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점에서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 그리고 이방인 여인이 오늘 이 15장에서 지금 그대로 지금 비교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믿음은 뭐냐 하는 겁니다. 사실은 진정한 믿음은 그 외적으로 누구에게 인정받고 존귀 여김 받고 더 나은 사람처럼 표방되고 이런 것들을 위해 가지고 이런 허상들을 쌓기 위해서 일반 백성들은 도무지 감당할 수도 없는 이상 야릇한 법 해석을 가지고 군림하면서 살아가는 거, 그러면서 마치 참 믿음의 사람인 것처럼 여겨지는 거, 이런 거 정말 믿음으로 볼 수 없다는 거죠. 오늘 예수님은 이 이방 여인들 앞에서 이와 같은 정말 불결한 언어까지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고압적인 태도를 보이신 이유가 이 여인의 태도를 온전히 더 드러내시기 위한 까닭이었던 것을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서 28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결국은 이 불쌍한 여인이 향한 예수님의 진심이 28절에 지금 이제 완전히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자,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 안에서 우리들의 태도들을 다시 한번 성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마태복음에서 이와 같은 평가를 받은 유일한 사람이 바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결국은 이 여인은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떡을 먹은 까닭에 따랐잖아요. 백성들도 깨닫지 못하고 또 백성의 지도자들도 인정하고 있지 않은 사실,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사실을 온전히 인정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앞에서 예수님 앞에 철저하게 그 구원을 신뢰하는 까닭에 자신이 어떠한 취급을 받는 것과 상관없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구원을 요청하고 고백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와 같은 여인들, 이와 같은 이방인들이 구원받지 않는다면 그것이 과연 공의로운가, 그것이 정당한가 라고 하는 강력한 질문을 오늘 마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예수님은 이방인도 구원하신다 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과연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편견 가운데 가지고 있는 이와 같이 버림받아 마땅한다고 생각하는 이와 같은 사람들을 결국 구원하지 않는다는 것, 돕지 않는다는 것이 과연 가당치나 하냐? 오늘 그렇게 질문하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마태복음 안에서 우리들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그 어떠한 신앙의 원칙과 믿음의 원칙을 말하면서 정죄와 비판, 그리고 죄인으로 낙인 찍기, 이런 거 우리들이 하고 있지 않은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그 사람의 신분이 어떻게 됐던, 취향이 어떻게 됐던, 국적과 혈통이 어떻게 됐던, 그 사람의 생활과 삶이 어떻게 됐던, 그 사람의 내면 속에 하나님을 향한 어떠한 믿음이 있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참된 믿음의 안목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우리 자신만이 거룩하고 경건하다고 하는 어떤 다른 또 다른 차원의 선민주의에 빠져있지 않은가, 교회만이 옳다고 하는 어떤 또 다른 선민주의에 빠져있지 않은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예수님께서 정말 온 세상의 모든 백성들을 향한 그 사랑, 그리고 그 내면의 중심을 바라보시는 진정한 메시아이셨다는 것 기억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이 여인과 같은 믿음으로 나아갈 뿐 아니라 혹시 바리새인들과 같은 잘못된 편견 속에 살지 않는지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가나안 여인을 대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대하실 때 과연 무엇을 요청하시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역량과 경륜, 우리의 공로를 가지고 스스로 위선적으로 행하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교회가 믿음의 구성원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인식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오히려 경멸하면서 저들의 간절한 부름과 소원 앞에 온전한 사랑으로 반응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회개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저들을 바라보며 저들의 연약한 부분을 바라보고 정죄하기보다 그 안에 간절한 구원의 염원을 가지고 간절한 아픔을 가지고 참으로 애통하는 그 호소에 우리가 귀 기울이고 응답하고 부응할 수 있는 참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상을 살면서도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과 우리의 억울함과 우리의 한 맺힌 이 태도들 때문에 함께한 가족과 자녀들, 그리고 이웃들, 그리고 형제 자매들을 향해서 여전히 우리가 배타적인 태도 가지고 살고 있지 않은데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사랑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이와 같은 진정한 사랑의 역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은 믿음으로 살 뿐 아니라 주님의 거룩한 사랑으로 승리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